여러분들 안녕. 여러분들, 제가 핀란드에서 집을 샀습니다. 우와, 말뚝 박았다는 소리지. <laughs> 제가 산 건 아니고 어, 은행에, 은행에 산 건데 <laughs> 제가 이제 기숙사를 떠나서 더 이상의 룸메 썰은 없다. 더 이상 아, 룸메 죽여버릴 거야 이런 이야기 없다라는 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, 제가 지금 거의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집을 샀거든요. 지난주 수요일에 너무 마음에 드는 매물이 나와가지고 바로 부동산에 연락해서 보러 가겠다 했더니 오늘은 보러 오는 사람이 꽉 찼다. <laughs> 심장이 막 벌렁벌렁거려요. 그리고 그 다음날에 보러 올 수 있다. 그래서 그 다음날에 총알같이 갔습니다. 그래서 집을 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은행에다가 대출 신청을 하고, 핀란드는 이제 대출 신청을 하면 이 대출 상담 직원을 만나가지고 대출 승인이 그 이후로 며칠 후에 나고, 그거를 바탕으로 제가 이 집에다가 오퍼를 넣어야 돼요. 물론 거기에 가격이 써있지만 그거대로 그냥 넣었다가는 다른 내 경쟁자들한테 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경매처럼 조금 더 얹어가지고 부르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여튼 잘 이렇게 마음을 다잡고 딱 얼마 질렀는데 다음 날에 집주인이 너에게 팔겠다. 제가 낙찰이 되고 만 것이에요. 너무너무 그 집이 저는 좋았거든요. 딱 가자마자 뭔가 <laughs> 여기다 이런 생각 들었고, 그래서 지금 일종의 가계약 상태인 거죠. 그래서 그 이제 앞으로 은행 직원이랑 그 부동산 그 중개인이 둘이서 이렇게 이렇게 서류 작업을 하는데 한 일, 이 주 정도 걸린대요. 그래서 아직 이게 제가 무슨 계약금을 준 것도 아니고 잔금 처리가 된 것, 은행을 통해서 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다음 주에 한국을 가거든요. 그래서 부동산한테 물어봤죠. 혹시 집주인한테 나 짐 미리 옮겨놔도 되는지 물어봐 달라고. 나 다음 주에 한국 가는데 거의 두 달 정도 있을 예정이라서 그럼 그동안 내가 여기 돈을 이중으로 낼 일이 없다. 그랬더니 거기에서 답장이 왔는데 어, 집주인이 그렇게 하라 그랬다는 <laughs> 거예요. 그래서 어? 제가 이제 다음 주에 급하게 이사를 하게 됐어요. 다음 주 한국을 가는데 한국 가기 전날에 이사를 하고 다음 날에 지친 상태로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갈 것 같습니다. 다음 이- 영상을 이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. 저는 지금 새 집에 가고 있어요. 집 검사를 하는 날이에요, 오늘은. 해서 뭐 배수나 배관, 뭐 혹시 어디 새는 데는 있는지 뭐 그렇게 전체적으로 집을 검사를 해서 저랑 주인이랑 반반씩 검사 요금은 내고, 만약에 무슨 문제가 있다 집에 그러면은 이제 집주인한테 보상을 해달라거나 이렇게 해결책을 찾아내는 거죠. 부디 집 검사에서 나쁜 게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Kuiva on. Otas mä otan ton O P-lipareen pois tosta. There you go.
Thank you. 여러분들 예상했듯이 아무 문제가 없었고 저는 짜란! 키를 받았습니다. 예! <laughs> 거기 부동산 중개인이 기분이 어때요? 음, good. Lovely house <laughs> 이랬는데 지금 너무 기분 좋아. 오, 여러분들 이제 어, 한국 가기 전에 짐을 열, 열심히 옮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 여러분들 안녕. 지금 저는 새 집에 와 있습니다. 지금 밤 열 시고 내일 이사인데 일단 집을 한번 확인차 그리고 작은 짐을 가지고 왔어요. 저희 제가 사는 아파트랑 가까워가지고. 근데 지금 아직 전등도 안 달아서 불도 못 켜고 일단 빈집이라서 막 이렇게 사운드가 왕왕 울리고 이러는데 여튼 제 집이 생긴 게 기분이 하, 너무 이상해요. <laughs> 왜냐면 제가 작년에 한국 갔다가 핀란드에 왔을 때는 어, 직장도 없었고 영 그 거주 비자도 만료되어 가고 있었고 그냥 진짜 한 치 앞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왔는데 그렇게 온 지 일 년 만에 이제 여기서의 거주 그런 비자 걱정도 없어지고 직장도 생기고 그리고 제 집도 마련을 했어요. 그래서 뭔가 되게 진짜 꿈만 같고 앞에 말한 이 두 가지보다 지금 집을 제가 정말 그냥 제 힘으로 제가 돈 모아가지고 이걸 산 게 아니라 <laughs> 은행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지만 그래도 내가 그런 신용이 생긴 사람이 됐다는 거, 핀란드에서 여태까지 막 내가 이뤘던 것들 중에 거의 제일 신나는 <laughs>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튼 저는 오늘 다시 집에 가서 마저 짐을 싸서 내일 다 짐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이 기쁨이 되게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안녕. 여러분들 안녕. 지금 이사를 하러 왔고 이제 이삿짐 센터 아저씨들이 짐을 가지고 오실 거예요. 화이팅! 오늘 화이팅!
여러분들, 아휴, 좀 아침부터 이사를 끝내고 제가 살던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. 가서 정리를 좀 하고 어, 짐을 풀고 하는 건 한국 다녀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와, 이 방이 비긴 비는구나. 여기도 다 제가 페인트 칠한 데인데 지금 싹 비었고 모뎀은 두고 가라 그래서 두고 가고 이렇게 갈 때는 이 전등도 가져가야 됩니다. 저의 이제 조금 남은 몇 가지 짐들. 여러분들 지금 싹 치운 방 안에서 마지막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 제 모든 유튜브 방에서 찍은 컨텐츠는 이 방에서 일어난 일인데 제가 이 집을 떠나게 됐어요. 마침 이메일이 따당 도착했는데 이 학생 아파트를 허문다는 거예요. 제가 있는 건물이 되게 오래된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막상 그렇게 된 김에 한 육 개월 정도 계속 집을 알아봤어요. 그러다가 이렇게 좋은 집을 찾아서 완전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이사를 하고 정말 미친 스케줄은 이, 이 일 후에 한국을 간다는 점입니다. 가서 쓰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튼 저의 그 유튜브, 이 집에서의 유튜브의 대장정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여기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여러분 꼭 그거 아시죠? 나가려고 그러면 아쉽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이 창문이 제가 파, 방에 이 창문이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바깥에 나무들이 쫙 있는데 사실 일 년 중에 절반 정도는 벌거벗은 나무예요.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회색이고 완전 앙상한 나무들인데 지금 딱 제가 떠나는 지금 이 오월 이 시점에 초록초록하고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어, 막상 떠나려고 그러니까 아, 집 너무 이 창문 그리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
내려가지 않는 그녀의 미소.
<laughs> 광대승전.
대박이다.
오세요. 아! 그새. 집주인이 되는 이 관문을 저의 서울 집에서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전자 서명을 하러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서류가 완전 종류별로 여섯 개나 있는데 어제 이걸 잘 확인을 했어요. 아, 어, 해버렸어. 해버렸어.
자가.
자가, 어, 자가,
너 근데 어디 전세 월세 자가 자가.
자가 격리, 어허.